유기농 전통장을 빚는 다송리 사람들의 맛있는 뜨락, 고스락. 전통 장류의 자존심, 안전한 먹거리, 지역 농촌의 버팀목. 다송리 사람들이 지켜가는 고스락의 약속입니다. 전북 익산시에 자리한 영농조합법인 다송리 사람들. 고스락은 영농조합법인 다송리 사람들에서 생산하는 유기농 전통장의 이름입니다. 지역에서 생산된 유기농산물을 재료로 유기농 장류와 발효식초를 비롯해 기능성, 간편식 등 20여 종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탁 트인 하늘과 초록 솔숲이 선사하는 휴식. 고스락 항아리 수목원은 연간 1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하고 있는 농촌 체험 명소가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기농 전통장이 익어가는 맛있는 정원 고스락입니다. 고스락은 다송리 사람들의 브랜드명으로 으뜸 최고를 뜻하는 순수 우리말로 우리 전통이 으뜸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 초기 대형마트나 우리 식탁에 일본의 기꼬만 간장이 잠식되어 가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 우리의 전통장이 더 뛰어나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장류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숨쉬는 전통 항아리를 찾아 전국을 돌면서 5천여 개의 항아리를 20년 넘게 모았습니다. 그 항아리를 모아 사용 못하는 습지를 개간하고 소나무를 심어 현재는 솔숲이 있는 3만여 평의 장독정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고스락이라는 이름에 맞게 최고의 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좋은 재료가 먼저이고 소비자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친환경 유기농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6차 산업의 실현을 위해 유기농 콩을 계약 재배하고 그 콩으로 발효식품 장을 만들고 항아리 수목원을 운영하여 직거래 매장, 카페 및 한식당, 체험장을 운영하여 지역의 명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